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산사나무는 장미과에 속하는 낙엽활엽 소교목입니다. 꽃과 열매가 아름다워서 조경수나 정원수로 좋습니다. 산사나무의 열매를 산사자 또는 아가위라 하여 술을 담그거나 약재로 많이 씁니다. 산사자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산사자에는 트리테르펜, 퀘르세틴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어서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산사자는 위장 건강에 좋습니다. 산사자에는 신맛을 내는 유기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위산 분비를 도와주고 소화력을 강화해주며 위장 기능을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산사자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산사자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장을 강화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산사자를 심장 기능을 강화해주는 강심제로 많이 사용합니다. 산사자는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산사자에는 플라보노이드, 비타민씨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항산화작용을 통해서 노화를 방지해주며 깨끗하고 탄력있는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산사자는 고혈압에 도움이 됩니다. 산사자에는 루틴 성분이 풍부한데요. 루틴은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효능이 뛰어납니다. 산사자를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을 개선하고 예방해줍니다. 산사자는 항암작용을 합니다. 산사자에는 퀘르세틴, 트리테르펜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항산화작용을 통해서 암의 발생 원인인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동의보감에서 산사자는 식적을 삭히고 오랜 체기를 풀어준다. 이질을 치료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버튼을 부탁드립니다.